유월 삼십일 사도 베드로와 바울로 축일 매일묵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사도 베드로와 바울로 축일은 유월 이십구일이지만 주일과 겹쳐서 오늘로 옮겨서 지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디모데오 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그리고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칠십일 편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복된 사도 베드로와 바울로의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순교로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교회가 두 성인의 가르침과 거룩한 삶을 따라 성령으로 하나 되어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디모데오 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그리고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이미 피를 부어서 희생 제물이 될 준비를 갖추었습니다. 내가 세상을 떠날 때가 왔습니다. 나는 훌륭하게 싸웠고 달릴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정의의 월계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날에 정의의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 월계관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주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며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선포할 수 있었고 그 말씀이 모든 이방인들에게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나를 모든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내어 구원하셔서 당신의 하늘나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분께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빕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칠십일 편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 그 크신 힘으로 이룩하신 일들, 당신 홀로 떨치시던 그 정의를 생각합니다. 하느님, 나는 어려서부터 당신께 배웠으며 당신의 놀라운 일들을 지금까지 알렸습니다. 이제 이 몸은 나이 먹어 늙었으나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당신께서 팔을 펴사 이루신 일, 그 능력을 오고 오는 세대에 전하게 하소서. 하느님, 하늘까지 떨치신 당신의 정의를 전하게 하소서. 이다지도 크신 일 이룩하신 하느님, 누이서 당신과 견주리이까. 그 많은 고생과 불행을 나에게 지워주셨어도 당신은 나를 되살려 주시고 땅속 깊은 곳에서 끌어내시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보다 잘되게 하시고 돌이켜 나를 위로하소서. 성실하신 나의 하느님, 거문고를 뜯으며 감사 노래 부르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느님께 수금을 타며 노래 불러 드리리이다. 당신께 찬양 드릴 때 내 입술 흥겹고 속량하신 내 영혼은 한량없이 기쁘옵니다. 나의 혀가 종일토록 당신의 정의를 이야기하리니 날 모함하던 자들 수치와 망신을 당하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두들 조반을 끝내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베드로가 예 주님, 아시는 바와 같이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께서는 내 어린 양들을 잘 돌보아라 하고 이르셨다. 예수께서 두 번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예 주님, 아시는 바와 같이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자 예수께서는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하고 이르셨다. 예수께서 세 번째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시는 바람에 마음이 슬퍼졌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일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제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하고 분부하셨다. 이어서 정말 잘 들어두어라. 내가 젊었을 때에는 제 손으로 띠를 띠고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었다.
그러나 이제 나이를 먹으면 그때는 팔을 벌리고 남이 와서 허리를 묶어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끌고 갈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의 이 말씀은 베드로가 장차 어떻게 죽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인가를 암시하신 말씀이었다. 이 말씀을 하신 뒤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베드로가 돌아다 보았더니 예수의 사랑을 받던 제자가 뒤따라오고 있었다. 그 제자는 만찬 때 예수의 옆자리에 앉아 있다가 주님, 주님을 팔아넘길 자가 누구입니까? 하고 묻던 제자였다. 그 제자를 본 베드로가 주님, 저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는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내가 바란다고 한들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로의 순교 축일입니다. 교회는 같은 날 이 두 사람의 순교 축일을 지킵니다. 이 두 사람은 우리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믿음의 반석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베드로는 원래 어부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를 부르시고 사람 낚는 어부로 안으셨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천국의 열쇠를 맡기고 또한 오늘 복음에서 읽은 것처럼 주님의 양떼들을 맡기셨습니다. 그 이후 베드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으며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교회를 잘 세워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기꺼이 자신의 목숨마저 바쳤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로는 원래는 박해자였습니다. 그러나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전혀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박해자였던 사울이 이제 복음 전도자 바울로 바뀐 것입니다. 사도 바울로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세계 여러 나라에 복음을 전했고 우리 기독교의 기초를 쌓았습니다. 사도 바울로가 기록한 서신서들이 신약성서가 되었고 사도 바울로는 신약성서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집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켰으며 복음 전도 사명을 충실하게 이행했습니다. 삶의 마지막 부분에서 사도 바울로가 고백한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일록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미 피를 부어서 희생제물이 될 준비를 갖추었습니다. 내가 세상을 떠날 때가 왔습니다. 나는 훌륭하게 싸웠고 달릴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정의의 월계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렇듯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로는 교회의 기초를 다지고 교회의 확장에 힘을 썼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역할에 최선을 다했고 자신들의 사명을 충실하게 잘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동안 여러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로 교회가 지금까지 이어져 왔고 주님의 복음이 전 세계에 전해졌습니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 역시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교회의 선교 사명에 충실해야 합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로 순교 축일을 지키는 우리도 그들의 신앙을 본받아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우리를 바칠 수 있도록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